허니콤보 홍보대사 해도 될 듯. 언니 덕분에 매출 이십 퍼센트 올라갈 듯. 이십 퍼센트까지는 아니고 그래도 매출 향상에 어, 도움이 된 것 같은데. 교촌! 교촌이시여 연락 주십시오. 협찬, 광고 협찬 사랑합니다. 걸작떡볶이도 연락 기다리고 있습니다. 언니, 저희 아버지가 이제 환갑이에요. 근데 선물을 뭘 해드릴까요? 근데 돈이 없어요. 아누, 음, 우리 라인이 친구는 중삼이니까, 음, 정성스러운 손편지? 근데 이런 말 드립이긴 한데 돈이 없는데 선물을 해달라고 나한테 물어보면 무슨 선물을 해주냐고 추천을 해줄까요? 마치 대장금이 홍시 맛이 나서 홍시라 한 건데 홍시가 아니라고 막 그런 것 같은데. 아, 뭔 다이어트야. 치킨 먹는데 치킨 앞에서 다이어트 얘기하지 마. 치킨한테 예의가 아니야 임마. 저 자식이, 저 자식이. 애들아 듣지 마. 암소리도 아니야. 괜찮아. 이 년 전엔 이뻤는데 살이 유유. 꺼져 이 자식아. 너 아니어도 살쪄도 이쁘다 할 사람 지금 널리고 널려서 꺼져 이 자식아. 그리고 나 지금 허니콤보 먹고 있어가지고 너 채팅 지금 기분 안 나쁘거든? 기분 나쁘게 채팅하려고 하면 경기도산이다. 경기도산이다. 누나 프로포즈 받았는데 허니콤보에서 반지 넣으면 되게 좋아하실 것 같아요. 반지 받기 전에 돌아가실 뻔. 허니콤보 먹다가. 와. 우. 누가 교촌 허니콤보에다 반지를 넣어. 어머! 진짜 반지 있어! 어머. 뭐야? 십팔 케이야 치킨케이야 뭐야? 헉, 어머. 여기 껴볼까? 헉! 어, 여러분 보여요? 오, 완전 잘 맞아. 음. 짠. 교정기 낄 땐 귀여웠는데 지금은 진짜 청숙. 요염 청숙. 뚱땡이가 뭐야? 뚱땡이? 우리 엄마가 뚱땡이라고 하면 뚱땡이?